네, 안녕하세요. 코인월드의 빅토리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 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이십칠 분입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이죠. 그렇다면 실시간 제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수익, 유엑스링크, 블러, 에이브, 스택스, 솔라 등등 보시다시피 전부 수익 중이죠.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렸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아무런 조건, 비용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린 타점들 편하게 구경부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 보여드린 수익 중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하이파이입니다. 이번에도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선매집에 들어갔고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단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니까 우선 영상 시청 전 구독 버튼부터 꾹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하이파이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시겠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도록 미리 가로줄과 보라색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강력한 저항 혹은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이파이의 경우 오백이십 원 부근과 칠백오십 원 매물대 사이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오다가 칠백오십 원 부근의 저항을 돌파하려는 돌파 테스트가 나와 주었는데요. 현재는 다시금 저항을 맞고 아래쪽까지 내려와 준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래쪽 추세선을 보시면 이쪽에 팔월 오일 아래꼬리 저점을 기준으로 오늘까지 꾸준하게 상승세가 이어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박스권 횡보를 이어오면서 위쪽 매물대의 저항을 맞고 하락할 때마다 추세선의 지지를 아주 잘 받아주고 있죠. 그리고 최근 발생한 하락에서는 보라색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의 지지와 파란색 추세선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었기 때문에 하방에서의 지지는 매우 강력한 상황인 겁니다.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가 이어질 때 발생된 거래량들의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만 꾸준하게 쌓였을 뿐 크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세력들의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전형적인 가짜락만이 지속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만큼 현재 하이파이의 하방에서는 바닥의 지지는 매우 견고하며 상승 추세 또한 살아있고 앞으로의 상승이 나올 때 밑거름이 되어줄 거래량 또한 충분한 상황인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보았을 때 하이파이의 경우 이전과 같이 칠백오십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단숨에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천 원 부근까지의 단기 폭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죠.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보시다시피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엄청난 수익률을 꾸준하게 분할 입전해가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거죠. 매 순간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직접 보여드리면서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들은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하이파이 실시간 매도 타점과 대응법까지 받아가셔서 급등 수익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하이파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